아따 우리 레슬리 형제. 아니 둘 다 등치도 크고. 아, 희한한 게 항상 남자 둘이 와서 저기 염색머리 총각이 형이죠? 그 티는 그 앞에 너 입어야 돼? 거기 안에? 그 앞에 좀 빼면 안 돼? 아우 저 아랫배 저 공갈빵 어떡하니? 아우 저 엉덩이 빵빵한 거 봐. 이 뭐 카카오톡 어피치야 뭐야 이거? 아우 저 훔치고 싶은 뒷모습. 옆에 핑크머리 누나 저 눈에서 하트 쏴. 어머 이 동생 마음에 드는걸? 어디 한번 이 남자 정복해볼까? 이 동생이 몇 살이지? 우리 단골 동생. 나이가 어떻게 되죠? 몇이었지? 28. 아, 나이 괜찮네. 누나가 몇 살이죠? 32. 야, 궁합도 안 보는 4살 차이. 위로든 아래로든. 동생, 우리 옆에 우리 핑크머리 누나 어때? 머리를 핑크색 머리하고 이렇게 양갈래 따고 오면 막 자기가 저기 에스파의 카리나가 될 줄 알았대. 왠지 카리나만한 따님이 있을 것 같지만, 어머 동생, 누나의 뒤태를 보여주지. 어머 동생. 그렇다면 나는 누나에게 나의 허리를 보여주겠습니다. 누나. <laughs> 야, 눈이 아니 근데 옷이 뒤에가 너무 시원해. 아, 좀 무섭다. 엉덩이 조금만 돌려주면 안 될까요? 아까 한쪽 다리 왜 들어? 야, 이렇게 둘이 잘 됐으면 좋겠네. 기다려. 어이 동생 기다려. <laughs> 거절은 거절한다. 그 살려달라는 눈빛 아니야, 안 봐. 형은 그 눈빛 피하겠어. 간다. 어머 동생, 누나 월미도 에스파야. 어머 누나 카리나야. 넌 나의 next level. 어머 여여여 자세가. 어이 만나자마자 흥미 진진. 얼굴이 어디로 가. 아이씨 방송사고. 아이 누나 너무 적극적이에요 누나. 야, 그래도 동생들이 매너 있네. 아, 고맙다고 인사라도 해요 누나. 착하다 동생들이. 그쵸? 아, 멋있어 동생들. 근데 그 살려달라는 눈빛 뭐냐고. 어디 보자. 아이고 나 여기 우리 이쁜이 여학생은 옷을 너무 하얗게 입어서 너 그거 어떻게 감당되겠니? 그 옷은 떨어지면 색깔 바로 바꾸는 건데. 어? 어디? 아니 저 올림픽 태권도 대표로 나가면 되겠다. 이 발차기 되게 잘하네. 일로와. 하얀 옷은 걸렸지. 아우 나 이런 점프수트 계열이 옷이 붙어 있어서 아 이 옷은 항상 바지가 똥꼬에 끼대 이렇게. 아우 나 이거 귀요미들. 고등학생들이지. 아, 우리 하얀색 점프수트랑 옆에 안경 쓴 친구. 아 고딩들이지? 고등학생들. 아우 이뻐라. 야 옆에 여기 뭐냐 이 핫팬츠 3종 세트. 야 어이 왜 이래. 야, 이 쓰레빠 간지나게 신는데. 안녕하세요. 아, 요즘 이게 유행이에요. 원래 발등이 위로 갑니다. <laughs> 야, 얘 신발 뒤집어 신어. 안녕하세요. 아, 요즘 인싸 패션이에요. 아, 요즘 신발을 누가 똑바로 신어요? 무조건 발바닥이 발등으로 옵니다. 절대로 신발은 똑바로 신지 않습니다. 야, 이 간지 나는데. 나 여기 깜장티 깜장바지 그 발차기 하는 아가씨는 그 오른쪽에 시꺼먼 총각 남자친구 아니에요? 옆에 남친 맞아요? 같은 일행은 맞아요? 아니 둘 다 어디 옷도 그 모람상조처럼 입고 와가지고 잘 어울리는구만. 야, 남자가 둘에 여자가 하나면 아, 여자가 돈이 많구나. 아, 역시 아버님이 뭐 재벌이신가? 아니 이러면 경쟁이잖아요. 오이, 가운데 총각 자세가 예수님 같아. 자, 디스코를 짊어지고 타고 있으니 그 남자의 이름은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너는 하나님의 선물. 아니, 자세가 이 절실한 크리스찬인가? 아니 옆에 아가씨가 저 도와줘요. 아니 저 친구 체격은 피지컬은 좋은데 힘이 없네. 자, 마지막 시원하게 마무리 라스트. 요번에 망둥이가 카메라 들고 탔구나. 아, 나 여기 하얀 티 회색 바지 노랑머리 여학생 그 머리카락이 자꾸 콧구멍에 들어가. <laughs> 간지럽겠다. 아니 아가씨 이쁘게 생겼네. 깜장티 깜장바지 아가씨. 아니 남자가 둘이나 있는데 좀 도와주. 와, 뒷모습 봐. 우와, 뒷모습이 뭐 거의 뭐 레이싱 모델인데. 우와, 이 앞모습이. <laughs> 아니 이분들 좀 또 예수님 놀이 하려고. 내 아가씨가 이해 좀 해요. 옆에 친구 남사친 봐봐요. 얘 봐라, 또 예수님 된다 봐라. <laughs> 죄송해요. 거기 옆에 남학생은 혼자 탔구나. 아이고 옷돌이 너무 귀엽다. 야, 그거 캐릭터. 아우 귀여워. 옛날 순풍산부인과 나오던 의찬이 닮았다 너. 귀엽게 생겼네. 아이고 출입문에서 거기서 뭐해 불쌍하게. <laughs> 거기 우리 카메라 들고 있는 스태프분 저기 촬영하느라 바쁘신 거 알겠지만 죄송한데 저 한 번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야 망둥아, 거기 오빠 좀 도와주라. 너 뒤에 이 녀석아 거기. 야 거기 오빠 불쌍하잖아. 앉아있는 거 봐. <laughs> 저기 죄송하지만 손 한 번만 뻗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laughs> 아니 멀쩡한 사람이. <laughs> 자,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 원래 이 멀쩡하신 분들이 망가져야 재밌는 거거든.
아무리 봐도 이번엔 총각들이 많아서 그냥 이렇게 세게 해야 되겠네요. <laughs> 이 뭐야, 지 슈퍼맨인 줄 알아 이 사람. 저기요, 그 옆에 뭐예요? 총각 좀 잡아줘요. 이 불쌍한 남자, 이 남자 살고 싶대. 좀 도와줘 이 나쁜 놈아. <laughs> 아니 무슨 남자가 이렇게 힘이 없어. 저 머리에 이상한 골무 같은 거 쓰고 있으니까 당연히 힘이 없지 이 사람이 진짜.
자, 이쪽도 자 이렇게 살짝 자, 뭐 불리는 뭐 이 정도면 우리 이렇게 살짝 살짝 만나드린 것 같고요. 여기 우리 가족 반바지 언니랑 거기도 커플인가요 혹시? 친구 사이? 그냥 순수히? 둘 다 애인 없고요? 둘 다 애인 없어요? 둘이 오셨어요? 아, 하나 더 있어. 아니 좀 이 좋은 날에는 좀 데이트 좀 하시지. 어? 아니 얼굴도 이쁘장하게 생기고. 아 여기 아 그렇지. 아 옆에 총각들이 좀 많이 남았지. 아 그럼 또 소개시켜줘야지. 그 아만 봐도 옆에 친구분은 언니를 잡아줄 생각이 지금 단 1도 없어요. 지금 저 사람도 힘들어 죽겠거든요. 그거 또 알아요? 이 옆으로 오면 이 총각들이 또 잡아주는 척이라도 할지. 어? 그 우리 하얀피 총각 당신한테 기회가 왔잖아요. 그거 빨리 잡아. 야, 이 바보 같은 놈아 빨리 잡어. 지금 바빠 죽겠는데. 아, 야 진짜. 야 네가 걔를 왜 잡어? 놔. 아무 사이 아니라며 건들지 마. 어? 이것들이 꼭 친구 사이들끼리 올라와갖고 이 난리야. 잡아주지. 야 그렇게 잡을 거면 잡아주지 마. 이 나쁜 놈아. 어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이게. 어? 야 그냥 놔. 야 저 밑에 총각들도 많은데 그냥 저 밑으로 보내버리자. 일로 내려와 봐요. 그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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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그렇지 그렇지 여기 여기. 어? 총각들 좀 잡아줘요 좀 빨리. 저기 그 모자 빨리 잡어 빨리 자 잡어 그냥 손 대. 야 얼굴 확인하지 말고 잡으라고 이 나쁜 놈아 빨리. 야 저 모자 완전 나쁜 놈. 야 손 내밀어줘 손 빨리 손 한 번만 잡아. 그래 거기 좀 잡아달래잖아 이 나쁜 놈아 좀 잡아. 야 결국엔 아가씨가 올라가서 안 돼. 야 저기 친구 한 명보단 차라리 여기가 낫잖아요. 얼마나 좋아. 어? 저 여기 하늘색 셔츠에 저 골무 쓰고 있는 애 제일 이상한 애니까 저기만 안 만나면 돼. 여기 5명씩이나 있잖아요. 이 중에 그냥 하나 고르면 되는데. 자, 우리 이쪽 다 넘어갈게요. 이리 와요. 우리 하얀색 총각 내가 진작 잡아주라 그랬잖아. 진작. 어? 아까 진작 잡아줬으면 얼마나 좋아요. 친구 안 날라가도 되고. 어? 이게 뭐야 이게. 이 등치 큰 사람이 불쌍해 죽겠잖아 이 사람. 어? 자, 우리 여기 얘네 뭐야? 얘네 넷이 뭐 연습하러 왔나 봐. 여기 무슨 조기 축구장이냐? 이것들이 어디서 이 축구 이게 뭐야 이게. 이런 걸 어디서 연습해 온 거야 이게 도대체. 어? 야 여기 무슨 조기 축구에 갔잖아 여기 이러니까. 야, 이 단체 왼발 슈. <laughs> 얘들이 아주 그냥 어? 야, 나 같으면 그런 거 할 거면 옆에 아가씨들 챙기겠다. 어차피 이왕 이렇게 같이 올라왔는데요. 아이 센스 없어. 아, 우리 불쌍한 우리 하늘색 셔츠나 만나러 가야지. 우리 셔츠 총각 미안해요. 저 한 번만 더 떨어뜨릴게요. <laughs> 너 못 날라가. 그냥 바닥에 떨어져요. 그냥 바닥에. 어차피 옆에 친구 너 도와줄 생각이 없어.
아, 나 진짜 저 하늘색 총각 불쌍해 죽겠네. 아, 그거 빨리 들어가서 앉아요. 불쌍해 죽겠어 그래. 아, 좀 남자들이 이게 좀 이상하기는 한데, 야, 그런 거라도 좀 해. 안 되겠다. 저 하늘색 총각 쓰러지겠다, 야. 자, 우리 여기. 아, 좀 진작 좀 우리 부처님 좀 잡아주지. 얼굴도 잘생긴 사람이 말이야. 어? 아니 어차피 남자 셋이 왔으면 좀 이쁜 아가씨는 좀 잡아주고 좀 그래야지 말이야. 자, 우리 문 옆에 우리 여기 두 분도 만나러 왔어요. 아, 여기 커플 데이트 좀 시키고 싶은데. 아, 아니, 남자친구가 용기가 없네. 아, 이럴 땐 그냥 알아서 딱 잡아주면 딱 될 텐데. 남친, 빨리 왼손 좀 놔봐요. 왼손, 왼손, 왼손. 그래, 왼손 어떻게 해야 돼? 그 여자친구 빨리 안아줘, 빨리 그 손으로. 아, 그냥, 야, 형이 불 꺼줄게. 자, 자, 자. 자, 빨리 안아줘, 빨리. 야, 이런 기회 자주 오지 않아. 빨리, 자, 그래. 남자, 그래. 아니, 남자답게 좀 이렇게 좀 잘 좀 잡아줘, 빨리. 빨리 잡았어야지. 옆에 아저씨 이상한 배치기 하잖아, 니네 때문에. 자, 우리 요거 한 바퀴 가고 우리 또 쉬는 시간 잠깐 드릴게요. 자, 우리 잠깐만 쉬는 시간 드립니다. 자, 어깨도 좀 풀고 팔도 좀 주물르고 우리 30초 쉴 거니까 간단하게 스트레칭이나 좀 하세요. 자, 우리 여기 우리 발차기만 열심히 하시는 우리 네 분도 타느라고 수고하셨어요. 아무쪼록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디 갔지? 여기 와. 우리 여기 총각들. 아, 그 이쁜 아가씨 좀 보내주면 좀 알아서 좀 챙겨주고 좀 그러지. 이 나쁜 사람들 진짜 그냥. 남자들끼리 꼭 그 이상한 거 해야 돼? 야, 이게 뭐야, 이 남자들. 이게 뭐 하는 짓? 네가 도대체 저 하늘색 홍아랑 다른 게 뭐야? 네가 도대체 정형이랑 다른 게 뭐냐고 니들이. 이 변태 같은 놈들 진짜 그냥. <laughs> 자, 우리 이제 마지막이니까 자, 우리 이렇게 한 분 한 분 만나드리고 또 이제 슬슬 정리해야죠. 우리 커플도 수고했고, 너 여자친구 안 잡아주면 그 옆에 그 염색머리한 그 멸치 같은 애한테 네 여친 뺏긴다 너 이제. 자, 고생들 많이들 했습니다. 자, 우리 마무리는 여기까지 이렇게 운전해드릴게요. 자, 아무쪼록 금요일, 좋은 금요일 저희 마이랜드에서 함께 하시고요. 자, 수고들 많이들 했습니다. 우리 여기까지 운행해드릴게요. 반대쪽 나가시면 돼요. 안녕히 돌아가세요.